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좋은 빚과 나쁜 빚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나쁜 빚은 가치가 점점 떨어지는 소비재나 유흥을 위해 사용하는 빚이라고 했고, 좋은 빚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점점 오르는 자산을 구입하는 데 사용하는 경우라고 했습니다. 저는 주식 투자자로서 좋은 기업의 지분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상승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식하는데 적절하게 대출을 활용하고 있지요. 제가 대출을 활용하는 데에 세 가지 원칙이 있는데요. 그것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째는 대출 기간 내에 갚을 수 있을 만큼만 빌립니다. 저는 현재 3천만 원의 신용대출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금액은 제가 1년 일해서 벌어들일 수 있는 수입으로 갚을 수 있는 돈입니다. 내가 대출 기간 동안 현금을 벌어들여 갚을 수 없는 돈이라면 돈 갚을 때가 되어서 내가 가진 자산을 팔아야 되겠죠. 그러면 원치 않는 매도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손해를 보며 팔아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두 번째는 어차피 사려고 했던 주식을 매수합니다. 대출을 통해 생긴 돈으로 새로운 종목에 도전하지 않습니다. 평소에 분석이 되거나 이미 보유하고 있는 우량한 주식을 사는 데에 쓰입니다. 즉, 새롭게 베팅하는 것이 아니라 어차피 살 주식을 미리 당겨서 사는 개념인 거죠. 가끔씩 주식시장이 비이성적으로 폭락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내가 조금씩 모아가고 있던 종목이 갑자기 가격이 하락한다면 대출을 이용해서 싸게 사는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출이자만큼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듭니다. 다른 말로 안전마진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최소한 대출이자와 같거나 그보다 큰 배당금을 받도록 포트폴리오를 구성합니다. 대출기간이 지나서 주가가 오르지 못하더라도 배당금을 받았으니 최소한 마이너스가 아닌 투자가 될 수 있겠죠. 따라서 예를 들어 괜찮은 종목들로 배당률 3.5%밖에 구성할 수 없다면 대출이자가 3.5%를 넘는 경우에는 대출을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1, 2%대 이자의 대출을 활용할 수 있다면 이건 뭐 안 쓸 이유가 없겠죠. 제가 주식 투자할 때 빚을 내서 하는 이유와 대출할 때 반드시 지키는 세 가지 원칙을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대출 기간 내에 갚을 수 있을 만큼 빌린다. 둘째, 원래 사려고 했던 이미 분석된 주식을 매수한다. 셋째, 배당률을 대출이자보다 높게 구성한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빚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자산 가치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선행돼야 합니다. 그리고 꾸준한 현금 창출을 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렇지 못하면 워렌 버핏이 말한 것처럼 빚이란 자동차 핸들에 심장을 향한 칼을 꼽고 운전하는 것과 마찬가지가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부디 현명하게 대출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은 무료라는 거 아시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